안녕하세요. 똑닥입니다. 이번 시간에는 코로나십구 예방하는 항체 조합법에 대해서 설명을 드려볼게요. Antibody combination이라고 하는데요. 항체 조합이죠. 어, 여러분들은 항체 치료 말고 백신에 대해서만 많이 들어보셨을 텐데요. 항체를 조합하는 방법에 대해서 그리고 효과에 대해서 엔이제이엠에 소개된 내용이 있어서 표를 가져와 봤습니다. 하는 방식은 phase 쓰리라고 하는 것은 임상 검사 중에 이제 삼 상이 됩니다. 일 상, 이 상, 삼 상 이제 사람한테 쓰는 얘기, 썼다는 얘기고요. Multicenter는 우리 집만 한 게 아니고 옆집, 윗집, 아랫집 여러 군데에서 조사를 해본 겁니다. 더블 블라인드라고 하는 거는 이중 맹검법이라고 해가지고요. 검사자가 내가 어떤 검사를 하는지를 자체를 모르는 겁니다. 이런 실험을 한다라는 정도는 알고 있는데 구체적으로 어떻게 진행되는지에 대해서는 한 번, 두 번, 그러니까 밀봉했다고 생각하시면 돼요. 어, 이유는 한쪽으로 치우치지 않게, 어, 우리가 사람이기 때문에 아, 이런 실험을 하고 있나? 라고 생각이 들면 뭔가 그 사심이 들어가게 되거든요. 그 사심을 없애기 위해서 이중 맹검법을 실행을 합니다. 랜덤이란 얘기는 무작위로 배치를 하는 거예요. 무작위로 이 사람에게 뭐 A라는 약을 쓸지 B라는 약을 쓸지를 어떤 기준에 의해서 무작위로 어, 배정을 하는 겁니다. Controlled trial이라는 얘기는 아니 무작위인데 무슨 또 컨트롤이라 하실 수 있는데 당연히 이런 연구를 할 때 설계를 해야죠. 설계를 안 하고서 무작위로 되면 그건 실험의 의미가 없어지기 때문에 당연히 어, 컨트롤 하게 되고요. 앞에 따서 알씨티라는 얘기를 많이 씁니다. 그래서 Randomized Controlled Trial 하면 알씨티라고 해서 아 이거는 어, 랜덤으로 무작위로 배정을 해서 연구를 진행했구나라고 생각을 하게 됩니다. 그리고 연구 방식은 천오백오 명 대상으로 시행을 했는데요. Asymptomatic이라는 얘기는 증상이 없는 어, 건강한 십이 세 이상의 사람들을 대상으로 했는데 그게 어떤 사람들이냐? 코로나십구에 감염됐던 가족 구성원과 접촉했던 어, 건강한 십이 세 이상의 무증상인 사람을 대상으로 했다고 합니다. 그러면 이걸 어떻게 나누느냐? 일 대일로 나눈 거예요. 일 대일. 어떻게? 한쪽은 항체 조합을 해서 주고 한쪽은 플라시보 들어보셨죠? 뭐 소금물이라든지 일반 물만 주사를 하는 겁니다. 그래서 한쪽은 이 항체 조합한 걸 주고 한쪽은 물만 주는 거죠. 방식을 보시면 이 리젠코브라고 하는 그 항체 조합인데 casirivimab, idevimab라는 약을 더해준 거예요. 짬뽕을 해서 천이백 밀리그램. 그러니까 casirivimab 육백, idevimab 육백을 더해서 천이백을 만들어서 어떻게 준다? 한 일 회. One dose는 이제 한 일 회가 되겠죠. 일 회를 administered subcutaneously. 피하라는 뜻이에요. 피하. subQ라고 하거든요, 의사들은.
이거 숫자를 칠백오십삼 명, 그러면 천오백오 명이었으니까 여기는 칠백오십이 명, 합치면 천오백오 명 되겠죠. 그래서 이것도 플라시보로 보니까 one matching dose, 이것도 뭔가를 천이백 밀리그램 만들어 줬겠죠. 뭐 이제 물로 만든 거고, administered subcutaneously. 당연히 뭐 이제 항체 조합을 한 거랑 항체랑 일반 뭐 물이랑 비교를 해보면 당연히 이게 효과가 좋다라고 나왔겠죠, 결과는. 근데 그 효과가 어느 정도 되느냐 비교를 해봤더니 증상이 있는 코로나십구 감염을 이십팔 일 지나서까지 본 거예요. 봤더니 리젠코브를 맞은 사람은 열한 명, 플라시보 그냥 일반 물이죠. 아무 효과 없는 물을 맞았을 때 오십구 명이 증상이 있는 코로나에 감염이 됐다고 합니다. 그래서 상대 비교 위험도를 봤더니 어, 팔십일 점 사 퍼센트가 감소가 된 거예요. 뭐, 뭘로부터? 코로나 감염, 어, 증상이 있는 코로나 감염 위험도부터, 위험으로부터 팔십일 점 사 퍼센트가 어, 감소가 되는 거죠. 밑에가 이제 결론인데, 어, 항체 병합요법 리젠코브를 사용을 하면은 감염되지 않은 우리 가족 구성원, 그러니까 아빠가 감염이 됐을 때 아들이라든지 딸내미한테 이걸 주면 symptomatic, 그러니까 증상이 있는 코로나 십구로부터 예방이 가능하다. 그러니까 이걸 맞았을 때 팔십일 점 사 퍼센트의 위험도가 감소가 단, 된다라고 생각을 하시면 될 것 같아요. 이제 보통 항체 치료제를 볼 때 치료제로 사용할지 백신처럼 예방으로 사용할지를 나누는데, 이거 자체는 일단은 치료제라기보다는 예방적으로 사용을 했을 때 코로나십구로부터 얼마나 증상이라든지 감염을 줄여줄 수 있느냐라는 거를 조사한 연구가 되겠습니다. 똑소리닥터 똑닥이었습니다.